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 네이놈 문재명 무엄하구나. 10월 안에 끝장나는구나. 10월 안에 끝장나는구나 라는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네이놈 문재명 아주 무엄하구나. 이거는 뭐 이제 왕이 이제 왕이나 하는, 내 이놈 무엄하구나 하는 건 왕이나 하는 거죠. 그 문재인이한테 우리 감사원에서 뭐 이메일인가 뭐 통보를 뭐 서면 뭐 그 답변서를 보냈는데 무례하다는 말을 문재인이가 했다고 하네요. 그 무례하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뭐 <laughs> 옛날에 이 조선시대로 <laughs> 돌아가야죠. 무례하구나. 우리 내 어릴 때도 뭐 진짜 뭐 그 우에 뭐 그 유지들한테는 뭐 무례하다는 소리를 들었죠. 근데 이제 세상이 이제는 뭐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문재인이 같으면, 그 우리 그 인권 변호사 해서 그 변호사들 중에 우리 뭐 진보 진영의 좌파, 진보 좌파의 이제 대표되는 변호사였죠. 그러면 어떤 우리의 보수들의 말 하나, 꼰대 말 하나, 행동 하나도 그것을 가지고 막 꼬투리를 잡고 무너뜨리는 사람이 그런 사람인데, 이런 말을 무례하다는 말은 뭐 문재인이 입 밖에서 나오는 그 자체가 이것은 지금 뭐, 충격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 입에서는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안 되는 거지. 무례하다, 무례하구나, 이런 얘기가. 근데 사실적으로 무례하다고 이제 뭐 윤건영이가 자기가 입으로 TV 저 뉴스에 나와서도 얘기를 했으니까 문재인이가 무례하다고 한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문재인이가 이제 대통령이 돼가지고 청와대 좀 있더니 그 좌파가 뭐 완전히 뭐 옛날 보수 꼰대가 됐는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진짜 보수들은 이런 말 안 합니다. 무례하다. 진짜 보수들은 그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 구한말, 우리 이조시대의 마렵에 모든 것을 사고 팔았어. 그러니까 매관매직. 그러니까 어떤 그 관리로서 어떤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관료를 돈을 받고 이제 팔고 사고 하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그 족보를 팔고 사고 했어요. 족보를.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양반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 양반을 사는 거야. 족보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 옛날에 진짜 유림들, 선비들은 엄청 중들, 스님들도 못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들면 유림, 유교의 유학자들은 자기 스스로가 도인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제 우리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 우리 할아버지가 혼자, 아내 혼자 계시더라도 이 다리를 일자 무릎을 하고 책상에 꼿꼿이 앉아서 하루 종일 있어요. 우리가 이제 남이 보지 않고 아무도 없으면 옷도 벗고 뭐 누워도 있고 막 하잖아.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책을 보고 있을 때도 내 몸 하나 흐트러지지 않게 이렇게 했을 때는 엄청난 도력이 필요한 거예요. 엄청난 도력이. 그래서 우리 옛날에 그 유학자분들이 내가 화가 많이 난다고 내 아내한테 욕을 하지도 않고 내 아내하고 나하고는 수평간의 관계라고 해서 항상 존대라고 존중을 했어요. 수직간의 관계가 돼요. 수직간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우의 사람과 신과 이 주군과 신하의 관계, 주인과 종 이런 관계가 아니라 수평간의 관계, 우리 똑같은 동등한 입장이라고, 부부간에. 그래서 아내를 항상 이렇게 존중을 했죠. 존중을 하고 반말을 하지 않아요. 욕도 하지 않고 꼭 존댓말을 하고 합니다. 그것이 진짜 이제 그 유림들이 하는 거고, 그 유림들은 음식을 먹어도 손가락으로 집어 먹지 않고, 그러니까 어떤 앵두를 먹고 뭐 어떤 그 앵두를 젓가락으로 집어 먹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말을 하더라도 화가 난다고 욕도 못하고, 아무리 아내가 뭐 화난 일에서도 부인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떤 집안에 무슨 행사가 있어도 뭐가 있어도 어디 가서도 내가 아무나 막 앉거나 눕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 자체가 그 유림, 유교, 유학을 숭상하고 유학을 배우는 이런 양반 가문의 이런 자손들이면 하루하루 고통이야. 말도 못해. 어디가 마음대로 걸어가다가도 아무데나 앉지도 못해. 심지어는 이제 부부관계를 하더라도 못해. 부부관계.
비가 많이 오면 안 돼. 천둥이 쳐도 안 돼. 우리나라 임금님의 뭐 이 성현들의 제삿날 안 돼. 우리 집안에 또 기일이 있고 우리 집안에 조상님들의 제삿날 또 안 되고, 바람이 많이 불어도 안 되고, 또 초하루는 안 되고, 뭐 이렇게 안 되는 날이면 부부관계를 못 하는 거야. 잠자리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는 날이 너무 많아. 그리고 오로지 부부관계는 쾌락이 아니라 종족 번식을 하는 행위, 그거죠. 종족 번식. 내가 이제 자식을 낳는 종족 번식을 하는 그 행위 이상을 하는 것은 안 돼. 그것은 죄악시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부부관계를 쾌락을 느끼고 한다는 것은 죄악시 되니까 그냥 내 자손을 생산하는 그런 종족 번식의 그런 행위에서 끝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유교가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자, 오늘 또 이제 얘기가 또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또 이제 나왔는데, 네이놈 문재명이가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얘들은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지금 얼마나 자기가 이제 대통령직에서 몇 년 있더니 왕이 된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이 왕이 된 자가 어떻게 되냐. 문재인, 이재명이 두 놈이 똑같아. 놈은 내가 항상 얘기하죠. 놈. 놈은 한자로 놈자자를 쓴다고, 놈자자. 그러니까 한자로는 이자 저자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글로는 놈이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한글로 놈이니까 뭐 내 이름 하면 내 이 사람 이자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무엄하구나. 이 우리 국민들을 어떻게 보고 지금 무례하다고 얘기를 하는지 10월 안에는 끝장나는 거예요. 자, 이 10월에 끝장이 나는 것은, 자, 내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것은, 예, 여기 이재명이는 토끼띠, 그 다음에 문재인은 용띠야. 자, 이게 보면은, 그런데 내가 이제 10월이면 양력만 얘기를 했는데, 이 볼 때 제가, 우리가 이제 낮 12시가 있으면 밤 12시가 있어요. 그래서 낮 12시에 그때 맞췄는데 밤 12시에 이제 망가지는 거지. 그래서 이 사주도 10월 하면은 음력까지도 봐줘야 돼. 10월에 음력. 음력 10월까지 봐줘야 돼. 음력 10월까지. 제가 양력 9월에 박살난다고 했는데 10월이 아니라 음력 10월까지 봐주면 10월이 해월이에요. 해월. 이 해월이라고. 음력 10월에. 해월이 어떻게 되냐면 인해 합이 돼, 여기. 인해 합. 뭐하고 합이 돼요? 여기가 백성들, 국민들, 응? 여기 민초들이야. 백성의 자리에 백성들하고 인해 합이 돼. 여기에 이 해가 합이 되면서 백성들이 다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
자, 지금 문재인과 이재명이, 그 문재명이는 어쨌든 지금 이제 9월, 그러니까 음력 10월까지는 봐줘라. 음력 10월, 음력 10월, 음력 10월. 내가 9, 10월에 박살 난다고 할 때 이게 양력으로 얘기했지만 음력 10월까지 가면 문재인 이재명이는 거의 그냥 착 뭐 감옥에는 가지 않아도 감옥에 가 있는 형국이나 마찬가지. 모든 죄상이 백일하에 다 드러나는 거죠. 명명백백. 그러니까 하늘을 보고 부끄러워서도 고개를 들지 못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문재인이 이재명은 이 지금 하늘의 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 관이 인목이 관이에요. 여기 국민들이 관이 이게 재앙이 있는데 이 합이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 문제 이재명이는 해묘미가 되고 해묘미, 예, 문재인한테는 진해 귀문 원진이 됩니다. 이 귀문 원진이 되니까 이 문재인이가 더 박살이 나겠죠. 이재명이보다 문재인이. 그 둘 중에 하나. 그리고 뭐 지금 문재인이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렇고 지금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완전 다 끝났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무례하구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가소롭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국민들이 참 어떻게 문재인을 생각을 하겠나. 문재인이가 이 5년 정권에 이 진보좌파 주사파 정권, 이 김대중이 노무현이 오면서 이 완전히 다 완전히 무너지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간첩은 이제 이 문재명이가 이 소탕이 되잖아. 소탕이 되면 우리나라 간첩 좌파들은 다 발본색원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온다. 그 발본색원할 수 있는 거기 단추를 우리가 시발점을 만드는 것이 문재명이가 그냥 뭐 끝장이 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10월 안에, 그러니까 음력 10월이니까 조금만, 혹시나 이제 이달 양력이면 되지만 음력 10월 안에 끝장이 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오늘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네이놈 문재명 무엄하구나. 10월 안에 끝장난다. 10월은 음력 10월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